이번에 근 백 년 만에 내린 큰 비라고 하죠. 수도권을 시작으로 정체전선이 남하하면서 경북 북부에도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문경과 봉화, 상주에는 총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렸는데요. 수도권에서는 안타까운 인명피해도 있었고요. 경북에서는 도로 낙석에 농경지 침수, 또 야영객들이 고립되는 그런 사고도 발생하기도 했습니다. 이번 비 사태의 원인은 좀 뭐라고 보십니까?
네, 많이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기후위기 때문이다. 왜냐하면 집중호우가 일시적으로 급격하게 내렸다가 어, 그러고는 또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이, 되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행정력과 이 복구를 위해서 집중해야 되는 시기가 짧아졌습니다. 근데 뭐 한 가지 좀 아쉬운 부분은 이 홍수로 인해서 피해를 입으신 우리 수재민들, 목숨을 잃으신 분들께는 위로의 말씀을 드리지만, 사실 백 년 만에 큰 비는 수도권의 백 년 만에 큰 비고 우리 지역에서는 매년 거의 이 이상의 비가 내리고 있었거든요. 수도권에 뭔가 기후위기 현상이 나타나니까 관심이 집중되는 것 같아서 아쉬운 측면도 좀 있습니다.
음,
근데 물론 수도권에 이번에 비가 많이 온 거기도 하지만 문제는 이게 일회성 폭우가 아니라 먼저 온 미래, 앞으로 더 심해질 거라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.
예.
국제연합 산하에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가 있습니다. 기후변화에 관한 과학자 집단들이 있는 보고서인데요.
네.
거기에 보면은 이천사십 년까지 지금보다 지구의 온도가 일 점 오 도가 상승을 합니다. 그럴 경우에 폭염이 늘어나고요, 열대야가 늘어나고 여름이 증가합니다.
어.
이렇게 더워졌을 경우에 수증기 발생량의 증가로 인해서 지금과 같은 역대급 폭우가 더 앞으로 심해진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에 대응하는 어떤 재난 체계와 안전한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시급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음. 어, 앞으로를 대비해서 대비책이 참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